수비수가 축구 경기에 가장 아름다운 골을 넣을 수 있다고 상상해 본 적 있나요? 1970년 멕시코 아스테카 스타디움 월드컵 결승전. 브라질은 아름다운 축구, 즉 조고 보니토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탈리아는 빗장 수비 카테나치오로 맞섰습니다. 스코어 3대1로 브라질이 앞서던 후반 41분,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오케스트라가 마지막 악장을 연주하기 시작합니다. 시작은 수비수 클로도알두가 이탈리아 선수 4명을 제치면서였죠. 공은 여러 선수를 거쳐 마침내 중앙의 펠레에게 연결됐습니다. 이때 모두의 예상을 깨고 오른쪽 측면에서 한 선수가 폭풍처럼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브라질의 주장이자 라이트백 카를로스 알베르토였어요. 펠레는 마치 뒤에도 눈이 달린 것처럼 알베르토의 질주 경로에 완벽한 패스를 밀어줬습니다. 알베르토는 이 공을 지체 없이 강력한 오른발 논스톱 슛으로 연결했고 공은 그대로 이탈리아의 골망을 갈랐습니다. 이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었어요. 완벽한 팀워크와 전술적 이해, 그리고 리더의 대담한 용기가 빚어낸 축구라는 예술 그 자체였죠. 알베르토의 이 골은 풀백도 경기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그리고 아름다운 축구가 무엇인지를 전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축구 역사상 가장 완벽한 팀골은 어떤 장면인가요?